전공 24년 7월 31일, 오늘이 7월달도 마지막 날이네요. 작은거인 이수현이는 오늘도 내연산에 가지를 못했습니다. 다리가 조금 시원찮아 가지고 어저께 하래께 허벅지에 주사를 몇 대 맞았습니다. 또 산에를 영 가지 마라 하는데 산을 좋아하는 사람이 어찌 산에를 안 가겠습니까? 운동 삼아 동네 산을 자는 일인데도 이렇게 힘드네요. 오늘은 영지 찾아 산만리 운동 삼아 동네 산에, 집에서 그렇게 멀지 않은 산에 영지를 찾아서 헤매고 있습니다. 영지를 그래도 조금 볼 것 같은데 잘 모르겠습니다. 날씨가 오늘 엄청 덥네요. 창원에 기상청 일기예보로는 35도 이렇게 잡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천천히 평상시 가는 속도에 3분의 1 정도 내면서 요리저리 구석구석 돌아보면서 가고 있는데, 아이고 잘 모르겠습니다. 보일라는가? 슉슉 가보자. 이것은 뭔 벗이냐? 뭔 버섯이 이렇게 있냐? 아따 오늘 아이씨 덥네. 아유 저 아래 저거 영지 아이가 저거. 오따야. 뭐 가려고 하는데 저 밑에 영지가 빨간 게 보이네. 영지가 가봐야 벌건데. 일단 가보겠습니다. 맞는지 안 맞는지는. 맞는 것 같네. 어이구야. 이야, 이게 뭐야? 영지인가본데? 빨간데? 맞아, 맞아. 오. 아싸, 싸, 싸. 맞습니다, 영지가. 와, 저 밑에 큰 게 있네. 와, 대박이다, 대박. 이거 보세요. 오메, 이거 뭐야, 이거. 완전 대박이네. 와. 오호. Hello. 내가 여기 도토리를 들어와가지고 영지가 안 갔다 싶어서 이쪽 산으로 들어왔는데, 오호, 이거 봐라, 이거. 이거 엄청나네, 엄청나. 올로리. 호호.
대박. 감사합니다. 자, 나보다 몸이 조금 안 좋은 사람들한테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. 모셔가겠습니다. 이런 데로 헤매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 있을 싶어서 왔더니만 안 붙어 있네요. 이야, 여기 무엇이 다니긴 다녔는데 길이. 이야, 겁나네. 그건 또 뭐고, 사람이 다니긴 다녔는데 이 길로. 이야, 없네. 여기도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다. 와, 멋지다. 좋아요, 아주. 이야, 위에다가 또 하나 보이는 수가 있어. 저기쯤에. 왜 안 보여? 보일 텐데. 이야, 여기도 이런 데가 있네. 저쪽 길로 내가 몇 번 다녔지만은 오늘 처음 돌아보네. 이제 한번 다닐만 하겠네. 야, 여기 길이 나 있어. 밑으로. 아, 좋다. 아, 저 있을 줄 알고 내려왔더니만 없었어. 아, 영지 찾아 산만리다, 산만리. 다시 저로 올라가야 되는데. 와, 저거 어떻게 올라가? 다시 올라가야 되는데. 와, 대박. 하나 봤습니다. 또 하나가 아니고 여기도 잘 여물었어요. 이렇게 오다 보니까, 와, 이건 살벌합니다. 요. 이런 나무 속에 도토리 나무가 많아요. 잘 여물은 거 두 송이, 세 송이. 아, 이거 작년에 것도 있네요. 와, 큽니다. 커. 대박입니다. 대박. 잘 생겼습니다. 세 송이. 자, 좋은 데 쓸 겁니다. 오늘 또 가면은 마님한테 한 소리 들어요. 나는 작년에 것도 있는데 또 해온다고. 아이고, 일단은 채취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카치. 아, 놀이 삼아 다니고 있습니다. 야.
또 이렇게 약초나 버섯 산행은 빨리 다니면 못 봐요. 천천히 놀이 삼아 좌우로 살피면서 전후 좌우 다 봐야 돼요. 다 봐. 지나오고도 또 뒤를 돌아봐야 되고. 아, 야, 이런 데로 다닙니다. 내가 지금. 이게 바로 말 그대로 영지 찾아 산만리 하고 있어요. 아, 내려온 길이 이리 올라가야 되나? 이리 가자. 아이고. 아, 저기 또 보입니다. 아, 저기 또 보입니다. 겁납니다, 겁나. 아이고, 보입니다. 보이죠? 와, 엄청 큽니다, 이것도. 아, 아주 깨끗하다. 아이고. 아우, 날파리하고 모기들이 막 그냥 말도 못합니다. 말도 못해. 아따. 자, 이렇게 앞으로 이제 능이 사냥도 하실 것이고 늘 하시는데, 버섯 있는데 손이 들어가다든가 뭐 약초에 손이 들어갈 때는 항상 먼저 두드려 보고 뱀이 있나 없나 확인들을 하시고선에는 그리고 손들을 집어넣기 바랍니다. 요 버섯이라든가 좋은 약초 있는 데는 뱀들이 딱 또아리를 틀고 딱 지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명약이라고 합니다. 야, 이게 진시황의 영지입니다. 불로초 영지. 제가 백두산에를 약초하러 일명 백두산에서 말하는 불로초가 있어요. 불로초. 영지버섯 말고 불로초하고 삼을 보러 연변의 약초꾼들하고 몇 번 들어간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연변에 중국에 있는 약초꾼들은 다른 거 뭐 천마라든가 이런 거 우리 뭐 그냥 이 백두산에 불로초 하는 거 다른 약초는 달라면은 한두 뿌리는 주는데 영지버섯은 손도 못 대게 해요. 걔들이 손도 못 대게 해. 와, 이 영지버섯이 그렇게 좋은가 봐, 걔들한테는. 우리 한국 사람들은 뭐 영지버섯 해도 뭐 별로 뭐 그렇게 크게 신경도 안 쓰는데 중국 사람들은 영지버섯 환장을 합니다. 환장. 이게 명약입니다. 명약. 뭐 상황버섯도 좋지만은 영지버섯 명약입니다. 명약. 진시황이 찾아다녔답니다. 진시황. 다 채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데 쓸게요.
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요. 난 좋은 정도가 아니고, 오늘 뭐 시야가 뭐 엄청 넓게 보이네. 와. 어쨌든 간에 찜통 같은 무더운 날씨에 건강 관리 잘들 하시고, 또 이 휴가철 아니겠습니까? 가서 물놀이 하실 때 조심들 하시고, 산에 계곡 산행 하실 때 조심들 하시고, 무조건 휴가철에 안전하게 재밌게도 노시기 바랍니다. 아, 작은거인 이수현이는 다음 산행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안녕히들 계십시오. 작은거인 이수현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뭐야? 아따, 물이. 아따, 이 계곡에 이끼만 확 파랗고 물이 다 말랐네. 아, 물이 내려오면 참 좋은 데인데. 아, 참 아쉽다, 아쉬워. 아이고.
너무 아쉽다. 틀어보자. 좋는데. 이게 물이 철철철철 흘러내려가면 참 좋은데, 물이 없네.